안녕하십니까. 제17대 문화기획학회 별하의 학회장 안수빈입니다. 그간 문화기획의 장비 대여와 강의실 대여에 궁금하신 사항이 많으셨을 것 같아 오늘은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풀어드리려 이렇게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가장 문의가 많았던 강의실에 대한 내용입니다. 우선 문화기획에서 대여 가능한 강의실은 115호, 201호입니다. 모든 대여는 일주일 단위로 예약이 가능하고 하루 전까지 대여가 가능합니다. 더불어 당일 대여 및 당일 연장이 불가능하니 시간 엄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양식의 경우 이름, 학번, 대여하고 싶은 강의실, 사용하는 날짜, 시간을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이때 대여 날짜와 시간은 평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5시 사이여야 하며 개인적인 사유로는 주말과 공휴일에 대여하는 것이 불가능하다는 점 알려드립니다. 대면 대여 방법은 산학교통 1호관 209호에 위치한 실습 조교실에 직접 방문하여 대여서 작성하시면 되고, 비대면 예약 방법은 실습 조교가 근무하는 시간인 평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5시 안에 실습 조교에게 카톡이 아닌 문자로 연락하시면 됩니다. 단, 근무 시간 외에 연락할 시 예약이 불가능하니 이 점 유의 부탁드립니다. 장비에 대한 소개 이전 지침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 모든 장비는 대여일 기준 일주일에서 2주가 넘어가지 않는 시간 동안 대면으로 실습 조교실에 방문하시어 대여서 작성을 통해 신청해 주셔야 합니다. 당일 예약은 절대 금지사항이며 장비 대여 시간과 반납 시간 엄수 부탁드리고, 정말 부득이하게 기간을 연장해야 할 시 대여받은 실습 조교에게 직접 연락해 주셔야 합니다. 또한 대여 전과 반납 후 장비 점검은 필수로 확인해 주셔야 하며, 기자재 분실 시 4주 안에 배상, 훼손 시 수리비용 지불이 이루어져야 한다는 점 당부 부탁드립니다. 모든 기자재는 문화기획 학우 여러분들을 위한 공공재이므로 깨끗한 사용 부탁드리겠습니다. 만약 다른 트랙 학우분과 문화기획 학우분이 우연히 동시에 도착해 같은 날에 대여를 원할 시 문화기획이 우선 대여 가능합니다. 이제 문화기획을 통해 대여할 수 있는 장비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카메라의 경우 현재 5D, 60D, 70D, 450D, 500D, 550D, EOS M, 고프로, 800D, 80D 이렇게 총 10개의 종류를 가지고 있습니다. 렌즈는 85mm, 10에서 22mm, 18에서 55mm, 18에서 135mm, 24에서 105mm, 75에서 300mm, 50mm를 구비하고 있으며 메모리 카드는 8기가, 16기가, 32기가, 64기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카메라, 렌즈, 메모리 카드의 경우 종류마다 구비 개수가 상이하고 앞선 대여 예약이 있는 경우가 있어 대여서 작성 시 실습 조교에게 원하는 장비의 대여 가능 여부 확인 후 진행하시면 됩니다. 이 밖에 구비 장비로는 카메라 배터리, 카메라 충전기, 삼각대, 가방, 마이크, 오스모, 기타로는 P2가 있습니다. 이렇게 강의실 및 장비를 소개해드리고 대여 방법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나요? 부디 문화기획 학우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앞으로도 문화기획 학우분들을 위해 더 노력하는 별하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